안녕 여러분. 오늘은 9월달 가계부를 한번 오픈을 해볼 거예요. 제가 8월달에 받았던 배당금이 19만 9,819원이었어요. 그래서 9월달 한 달 동안에 이제 8월달에 받은 배당금 가지고 생활을 해보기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영상을 찍었었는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19만 9,819원으로 살아남는 거는 실패를 했어요. 보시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23,094원, 그러니까 23,094원 초과해가지고 19만 9,819원으로 사는 거는 실패를 했습니다. <laughs> 일단 가계부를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제 용돈에서 나가는 고정지출이 56,840원이에요. 여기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통신비랑 저희 인터넷비를 제가 내요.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 가입비, 요거 3개까지 해가지고 제 고정지출이 56,840원이고요. 그래서 19만 9,819원에서 고정지출을 뺀 나머지 금액 14만 2,979원으로 살아남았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안 된 거죠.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이모티콘 웃음 표시 돼 있는 날이 무지출한 날이에요. 그래서 무지출한 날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저는 30일 중에 20일을 무지출했어요. 그래도 나름 선방한 거죠. 그래서 각자 이 날들에 뭘 썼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굉장히 대충 적었고 악필이지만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9월 1일에는 이제 아마 상봉 마리아? 마리아 가고 이러느라고 교통비를 썼네요. 9월 1일은 교통비 5,650원. 4월에 4일에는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먹고 8,300원인 거 보니까 저희 아빠 ITX 티켓 비용인 것 같아요. 이것도 교통비. 그리고 전부 다 무지출인 거 보실 수 있으시고, 10일에는 뭐라고 쓴 거지?
<laughs> 이거 조찐 선물이라고 쓴 것 같거든요. 친구 이름, 친구 별명이 조찐이고 생일 선물 줬다는 것 같아요. 21,070원. 그리고 이건 버섯이랑 회. 버섯이랑 회 사서 13,760원 썼다는 거고 총 34,830원 썼네요. 그리고 11일에는 상봉 마리아 가가지고 약국에서 약 사고 떡볶이 사 먹고 호두과자 사 먹고 커피 사 먹고 교통비 이렇게 해서 22,200원 나왔고 12일 무지출, 13일도 아빠 교통비 8,300원, 이것도 14일도 무지출이고요. 15일은 어묵 프린트 교통비. 15일도 상봉 마리아를 갔네요. 마리아 가는 날은 거의 어묵 무조건 먹는 편이고요. 프린트 비용이 상봉 마리아 바로 옆에 이제 프린트 할 수 있는 가게가 있어요. 난임 시술비 통지서 같은 거 프린트할 때 여기서 프린트를 자주 해가는 편이에요. 아주 좋아. 그리고 교통비 나와서 6,100원 썼네요. 16, 17일 무지출하고 18, 19, 20 무지출하고 21일에 이거 다이소 밴드를 샀네요. 21일 날. 이게 제가 크녹산이라는 주사를 맞는데 아스피린이라는 약을 계속 먹고 있어가지고 피가 안 멈추는 거예요. 그 조그마한 주사바늘 사이로 계속 조금씩 조금씩 한 방울씩 피가 계속 나와가지고 집에 밴드가 없어서 밴드를 사러 갔었네요. 그리고 맥모닝을 먹었네. 맥모닝 또 먹고 싶다. 22일 무지출, 23일 무지출. 24일은 커피를 사 먹었네. 제가 20일 날 난자를 이식을 하고 왔어요. 그리고 20일, 22, 23, 24일이 됐는데 이제 두 줄이 나오시는, 빨리 나오시는 분은 이때쯤 원래 두 줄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때도 너무 단호박인 거예요. 그래서 아, 요번에도 실패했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커피를 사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 3,300원 썼고, 여러분 이렇게 소비라는 것은 감정입니다. 감정. 이날은 왜 썼냐면은 아, 나 이제 요번에도 시험관 임신 실패했다. 이래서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여기서 뭘 더 해야 되냐 라고 해가지고 다낭성에 좋은 영양제 이런 거 찾아가지고 이노시톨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요거를 또 결제해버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노시톨 사는데 35,023원인가? 아무튼 요만큼을 썼습니다. 35,000원을 썼어요. 지금 이노시톨 잘 먹고 있긴 한데 다시 돌아가면은 사 먹을 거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언젠가 사 먹을 수는 있었을 텐데 이렇게 갑자기 확 질러버리진 않았을 것 같아. 좀 며칠 두고 보다가 아, 그래도 한번 먹어볼까? 이런 생각이 좀 들면은 이제 남편한테 얘기를 해서 자기야 나 이러이러해서 이노시톨 한번 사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얘기를 하면은 남편이 그래 한번 사서 먹어봐 라는 얘기까지 듣고 사 먹었을 것 같아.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이거라도 사서 먹어봐야겠다 하고 이걸 지르질 않았을 것 같아요. 역시 소비는 감정이라는 말이 맞아요, 여러분. 26일 무지출이고 27일 날 빨리 피검사를 해가지고 모든 약을 다 끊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27일 날 괜히 또 피검사를 한다고 난리를 쳐가지고 27,100원이 들은 거죠. 고 나머지 28, 29, 30은 다 무지출로 끝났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23,094원이 되었다. 요거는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다음 달로 2월 됩니다. 그래서 10월 보시면은 이게 또 10월 쓸 가계부인데요. 9월 달에 배당금이 29만 933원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때도 9월과 같이 고정지출이 있죠. 56,840원. 그리고 9월 마이너스액을 여기 가져왔어요. 23,094원. 그래서 요번 달 쓸 수 있는 가용 금액은 21,999원이에요. 요번에는 꼭 성공을 해봅시다. 이렇게 9월 가계부 리뷰는 끝이 났고 앞으로 10월을 요 29만 933원으로 잘 살아볼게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